이렇게 18번째 홀 티샷을 앞두고 있습니다. 정말 여기 너무 예쁘고요. 초반에 좀 막 앞사람도 잘 안 보이고 뒷사람도 좀 보이는 것 같아서 좀 허둥댔는데 한국 골퍼의 숙명인 것 같습니다. 다른 사람들은 다 느긋한데 우리만 막 혼자 조급해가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뭐 스코어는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지만 재밌게 치다 합니다. 진짜 관리도 잘 돼 있고 날씨도 좋고 우리 키키랑 같이 골프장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좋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 홀 멋지게 마무리해 봅시다.
おー、めちゃ綺麗に飛んだ。
감사합니다.